We're driving cars on a Mars tonight. We're blasting off to the stars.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금 주문진입니다. 저희는 지금 배가 고파서 소돌해변 쪽에 집밥집을 찾아서 가고 있어요. 사실 해먹으면 되지 않냐 하시겠지만, 네, 맞아요. 근데 좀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그냥 <laughs> 돈 주고 <laughs> 집밥 느낌을 낼 수 있는 식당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먹으러 가려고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은 밥을 먹고 이 장기 여행자로서 항상 숙제처럼 느껴졌던 영덕이의 이 뜨는 머리, <laughs> 요거를 오늘 한번 해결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다운펌 약을 사왔거든요. 그래서 밥 먹고 집에 들어가서 영덕이 머리를 다운펌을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약이 잘 먹히면 이제 장기 여행 다니면서 그 약을 사가지고 다니려고요. 여행을 다니면서 나라를 갈 때마다 거기 이제 현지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잘랐는데 이탈리아 가서 자르면 이탈리아인이 되고 일본 가서 자르면 일본인이 되고 약간 우리나라와는 사뭇 다른 디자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자급자족을 한번 해보려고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밥을 먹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어이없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저희가 이쪽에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가야 되는데 너무 멀리 왔어. <laughs> 어쩐지 식당이 너무 안 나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왜 이렇게 멀어 했는데 지금 길을 잘못 왔어요. 배고파 죽겠구만.
이건 진짜 맘먹고 찾아와야 갈 수 있는 곳이다.
진짜 완전 골목이었어.
어.
여기를 어떻게 찾았냐면 그냥 지도 켜가지고 한식집을 찾았어요. 깔끔한 가게가 새로 생긴 것 같아서 전화를 했더니 식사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이건 완전 그냥 완전 할머니 할아버지들 머물고 계시는 완전 골목에 있는 식당이야. 이거는 쉽게 찾을 수 없다. 물론 지도가 잘 되어 있긴 하지만. 아, 배고파. 더 배고파졌어 지금. 생각보다 너무 많이 걸었어. 길 잘못 들어가지고. 소도리. 되게 예뻐. 나는 고추장 돼지불고기. 저희 고추장 돼지불고기로 두 개요. 네. 여기는 주류를 판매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구옥 건물을 되게 느낌있게 잘 꾸며놨어. 나 많이 탔어.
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만족스럽다. 진짜 집밥의 느낌이야.
맛있다.
맛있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진짜 잘 먹었다. 메뉴판에 막 고기, 김치, 밥 이런 거 다 국내산이라고 써있더라고. 그걸 읽고 먹어서 그런지 <laughs> 뭔가 더 맛있는 느낌이었고 약간 주인분의 정성을 느낄 수 있었달까? 아, 오랜만에 한 상을 아주 그득그득하게 먹었네. 소화시키면서 또 집으로 걸어가면서 뭐 간식거리 있으면 좀 사가고, 여보 머리 요거 해야지.
갑시다.
네. 짠! 요거를 샀습니다. 요거는 박준 뷰티랩 단백질 다운펌 올리브영에서 샀어요. 요렇게 4주나 간다고 합니다. 미용실에서도 사용한다고 써있어가지고 샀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사용 방법은 샴푸로 모발을 감고 완전히 건조시킵니다. 그래서 지금 덕이는 머리를 감으러 갔습니다. 나오면 이렇게 적당량 도포 후 15분 정도 방치하고 이제 씻으면 되는 것 같아요. 간단한 것 같아. 요거 들어있고요. 빗, 집게핀, 장갑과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자, 하는 법. 샴푸로 모발을 깨끗이 씻어낸 후 모발을 완전히 건조합니다. 시술 전에 장갑 착용하고 다운펌할 부위에 경계를 만듭니다. 요렇게 만들면 되겠지? 그 다음에 시술 부위에 꼼꼼히 바르고 빗질하고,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이걸 여기에 요렇게 요렇게 붙여놓고 또 덧발라준대. 오케이. 보통 모발은 10분에서 12분, 굵은 모발은 15분. 여보는 10분에서 12분 하면 될 것 같아. 표정이 왜 그래? <laughs> 자, 머리 말리세요 일단.
네, 저 머리 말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바다 헤어샵입니다. 저는 요거를 쓸 거고요. 지금 보니까 일회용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다운펌 하는데 요만큼을 다 쓸 순 없잖아요. 그러면 진짜 머리가 완전히 다 달라붙어서 없어져 버리겠죠? 그래서 요거를 아마 한 요 정도만 쓰지 않을까 해서 괜찮으면 요걸 한번 들고 다녀 보려고 합니다. 아, 비닐장갑을 끼기 전에 머리를 나눠야죠. 약간 여기를 요만큼만 붙이면 될까요?
네. 혹시 이쪽은 이만큼 붙고 이쪽은 요만큼만 붙으면 어떡하죠? 잘 부탁해요.
<laughs> 네, 일단 머리가 지금 얼만큼 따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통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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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이렇게 있죠? 여기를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얼만큼 붙는지 이따가 한번 확인해 봐 주세요. 비포입니다. 또 너무 많이 누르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쵸?
아니, 그냥 얼굴에 붙이셔도 돼요.
저는 미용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엄청 정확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지금 최선을 다해서 정확하게 할 건데 <laughs> 저희 선생님 머리 너무 웃겨. <laughs> 아무튼 여긴 이 정도로 잡고요. <clears throat> 장갑을 끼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이거 달라고 하면 한 장씩 주세요, 저한테. <laughs> 지금 말고요.
네네.
지금 고개를 조금 저쪽으로, 조금, 아니요. 이거 이렇게 나와보세요. 이렇게. <laughs> 예, 그렇게 해주세요. 저 처음이라 좀 떨려가지고. 자, 짤게요. 이렇게 짰습니다.
그래요.
<laughs> 지금 제가 딱 잘 붙이고 있거든요. 여기도 붙여도 되나?
다 붙여봐, 일단.
저 한 장 주세요.
네.
저기 써있는 게 이거를 이렇게 붙이고 이 위에다 한 번 더 도포를 하라 했거든요. 구렛나루 길이가 짝짝이다.
그렇겠죠?
왜?
똑같이 잘하진 않을 거 아니야, 잘할 때도.
머리가 진짜 거의 뽕 나온 수준으로 뜨네. 재밌다. 나 이런 거 좀 좋아해, 그지? <laughs> 여기 한번 봐주세요. 제 손놀림이 어떤가요? 제법 미용사 같나요?
글쎄요.
됐을 것 같아. 지금 몇 분이죠? 45분이니까 57분에 말해주세요.
네.
57분에 뵐게요.
네. 지금 갈게요, 이제.
5초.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네.
괜찮구만.
감사합니다.
그치? 기다려봐. 자, 아직 덜 마르긴 했지만 어느 정도 여기가 이렇게 눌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드라이기로 한번 말려볼게요. 자, 볼게요. 자, 보시면 아까랑 확실히 많이 다르죠? 근데 여기가 이제 좀 기니까 여기를 제가 좀 한번 잘라드려볼까 하는데 어때요? 괜찮겠죠? 잠시만요. <laughs>
어떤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자, 근데 뭔가 전문가처럼 엄청 엄청 딱 달라붙진 않았거든? 근데 달라붙었어. 이렇게 보면 여기 튀어나왔지? 아까랑 확실히 많이 다릅니다. 그냥 가지고 다니면서 아쉬울 때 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저희의 첫 다운펌 시술은 꽤 성공적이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남은 거를 한번 들고 다니면서 여행 동안 써보고 또 후기를 계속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성공!
600.
띵동 소리가 안 들렸는데 배달이 완료됐다고 어플에 떴어요. 내 생각에 지금 제가 호수를 잘못 쓴 것 같은데? <laughs> 여기는 5호거든요? 근데 1호로 주문해놨어. 너 내가 분명히 아파트 주소 잘못 쓴 거 아니냐고 물어봤는데 <laughs> 아니라고 했잖아.
해가 너무 예쁘다. 해가 너무 예쁘다.
<laughs> 진짜. 어쩐지 너무 안 오더라.
아니야, 도착한 지 얼마 안 됐잖아. 봐봐.
저희는 마라샹궈와 꿔바로우를 주문했습니다. 이러니 살이 안 찔 수가 없겠죠? 일단 오늘은 즐기자고요. 오, 서비스. 오렌지 티 같은 건가 보다.
어디?
응. 아니 나는 진짜 희한하네. 어떻게 저렇게 잘못 써놓고 당당하게 잘 썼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사람의 기억은 왜곡된다니까요. 그래서 더블 체크라는 걸 해야 되는 겁니다.
네.
항상.
아, 그래.
찍고. 맛있겠다 근데.
양이 많아요. 이것 봐. 이게 17,000원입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크고 무거워. 되게 무거워. 이거 서울에서 시키면 한 3만 원? 그리고 이것도 10,000원이에요. 와, 진짜 가성비 짱이야. 그러니까 사실 가서 직접 샀으면 꿔바로우가 좀 더 바삭했을 텐데 사람이 오랜만에 와도 그 기억을 찾아간다니까. 저희가 지금 양양에 한 10개월 만에 왔잖아. 10개월 전에 양양에서 내가 했었던 그런 좋았던 기억들을 가진 식당들을 찾아다니는 데 집중했던 것 같아, 이번에. 근데 오늘 낮에 갔던 데는 처음으로 가본 데고. Anyway,
자, 저희도 유튜브를 보면서
네, 먹도록 할게요. 자, 잘 먹겠습니다. 이제 저희도 다양한 유튜버 분들을 보면서 자극을 받고. 맛있어. 아, 진짜 가성비 너무 좋아요. 주문진의 백옥 마라탕이거든요. 저희 오늘 막밤이라고 작별 인사 파티가 열리고 있어요. <laughs> 이거 너무 행운 아니야?
와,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다. <laughs> 내일 서울 가야 돼서 짐 싸야 되는데 일단 모르겠고요. 여보가 진짜 좋아할 식감이다. 네, 행복한 밤입니다.
저희 이제 집으로 갈게요. 즐겁다. 일주일 뒤.
안녕하십니까?
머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머리를 자르고서 붙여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이번 판은 실패!
실패.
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